음식, 꽃가루, 동물털, 미세먼지, 집먼지, 진드기 등 특별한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접하지 않더라도 히스타민이 많아져서 가려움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그 경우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히스타민 분해의 문제입니다. 유전이나 장 점막 손상, 영양소 부족, 간 기능 저하 등의 원인으로 히스타민 분해력이 떨어지면 체내 히스타민이 증가되어 알레르기와 비슷한 반응이 나타납니다. 이때 항히스타민제를 먹으면 알레르기 반응이 줄어드니 알레르기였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알레르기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두 번째, 히스타민 과다 음식입니다. 히스타민은 체내에서 만들어지기도 음식으로 들어오기도 합니다. 주로 발효되거나 염장하거나 훈제하는 오래된 식품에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알레르기 증상, 피부 가려움증이 심한 분들은 신선한 식품 위주로 드셔야 합니다. 히스타민이 많이 포함된 식품은 아래와 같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온도 변화, 갑자기 더운 데에 갔거나 갑자기 추운 데에 갔거나 이런 거는 한랭 두드러기라고 하죠. 그리고 햇빛, 일광 두드러기, 그리고 누르는 거, 압력이나 마찰이나 진통 등에 의해 두드러기, 히스타민이 많아지는 경우가 있고요. 이런 거를 묘기증이랑 관련 있죠. 그리고 스트레스도 히스타민 양이 증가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하단 링크 영상을 참고해주세요.